여러분, 1분 건강정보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은 바다의 보물, 전복과 해삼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먼저 오독오독 씹는 맛이 일품인 전복. 타우린이 풍부해서 간 건강에 좋고 기력 회복에도 으뜸이래요. 특히 쫄깃한 식감은 잃어버린 입맛도 돌아오게 하죠. 전복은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해서 우리 몸의 활력을 불어넣어 준답니다. 다음은 바다의 인삼, 해삼. 콜라겐 덩어리라 피부 미용에 좋고 칼슘도 많아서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된대요. 해삼은 또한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이어서 환절기 건강관리에 딱이랍니다. 게다가 특유의 바다향은 덤. 전복과 해삼 둘 다 맛과 영양을 모두 갖춘 팔방미인이네요. 오늘 저녁 건강을 위해 전복 요리나 해삼 요리 어떠세요? 싱싱한 해산물로 맛있는 건강 밥상을 차려보세요. 1분 건강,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 안녕.